안녕하세요. 인포뱅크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퇴원을 했죠. 퇴원을 하면서 이것에 대해서 미국 증시가 환호하고, 그리고 중국 정부는 어떻게 반응을 보일까, 그리고 이후에 미국의 행보는 어떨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트럼프의 퇴원에 대해서 세계가 환호하고 있어요. 특히 미국 증시가 환호하고 있는데 이 내용을 한번 보면 지금 백악관에 도착한 트럼프에 대해서 그림이 하나 있어서 제가 일단 올려드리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퇴원 소식에 세계가 환호하고 있죠. 특히 트럼프의 조기 퇴원에 대해서 미국 증시가 먼저 환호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이번에 치료를 받은 코로나 백신 관련주가 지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처방받은 코로나 치료제 렘데시비르를 생산하고 있는 길리어드가 특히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한국에서는 코스닥 코스피에서 렘데시비르 관련주인 파미셀과 부광약품 등이 지금 거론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은 음, 육 일 오전 입원 단 삼 일 만에 병원에서 퇴원을 한 것이거든요. 굉장히 짧습니다. 미국 동부 현지 시간 기준으로 오후 여섯 시 사십 분경께 메릴랜드주 월터 리즈 군, 군병원의 문을 나서고 대기하고 있던 차량으로 이동한 뒤에 헬기를 타고 지금 백악관으로 들어갔습니다. 백악관에서 흰색 마스크를 쓰고 모습을, 보-, 모습을 드러냈던 트럼프 대통령은 취재진을 향해서 매우 감사하다는 말을 여러 번 건넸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어, 백악관 귀환을 반응하는 미국 증시가 지금 깃발을 날리고 있죠. 뉴욕 증권거래소에서는 트럼프 퇴원 소식에 다우존스 삼십 산업 평균지수가 삼백육십오 점 팔삼 포인트가 오른 이십팔, 이만 팔천백사십팔 점 육사에 기록하고 마쳤습니다. 스탠다드 푸어스 오백 지수는 육십일 점 일육 퍼센트가 상, 상승한 삼천사백팔 점 육공에, 그리고 기술주 위주의 나스닥 지수는 이백오십칠 점 사칠 포인트가 오른 만 천삼백삼십이 점 사구에 마감을 했죠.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의 그 퇴원이 불확실성이 해소가 됐어요. 어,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대통령 선거에 나서지 못한다는 이런 말까지 나왔었는데, 이런 불확실성이 해소된 측면에서 미국 증시가 반응을 하게 된 것이죠. 물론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건강 염려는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계속되고 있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에 조기 퇴원을 강행을 했거든요. 왜 조기 퇴원을 강행을 했느냐? 어, 즉, 특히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사용했던 코로나 치료제로 알려져 있던 덱사메타손 같은 경우는, 어, 굉장히 중증 환자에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것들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의 건강에 대해서 우려가 지금 일기도 했죠. 그리고, 어, 미 보건당국에 의해서도 지금 며칠 더 지켜봐야 된다라는 이런 말까지 나왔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은 조기 퇴원을 강행했습니다.
그 이유는 트럼프 대통령의 코로나 확진 이후에 여론조사에서 조 바이든 민주당 후보의 강세가 조금 더 뚜렷해졌기 때문에 여론을 반전, 반전시키고자 하기 위해서 조기 퇴원을 강행한 것이죠. 음. 이 모습을 본 씨엔엔 브라이언 스텔더 미, 미디어 전문기자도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권위를 각인시키면서 자신이 백악관으로 돌아오면서 이제 모든 게 정상으로 돌아왔고 성공, 성공한 것으로 보이게 만들기 위한 거대한 리얼리티 쇼라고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의 조기 퇴원이 민주당의 입장에서는 되게 어려운 이야기예요. 그리고 쇼를 한다라는 음모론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데 그 내용을 보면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의 조기 퇴원에 미국 민주당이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각종 음모론까지 지금 확산이 되고 있는데요. 뉴욕타임즈는 삼 일자 보도에 따르면 반 트럼프 성향 영화감독 마이클 무어가 자신의 페이스북에 트럼프가 대중의 동정심을 얻기 위해서 바이러스를 인용하고 있다라고까지 적고 있습니다. 또 다른 민주당 지도자, 어, 지지자들도 트위터의 소셜미디어에서 감염됐다는 사실을 믿기가 어렵다. 걸리는 척, 걸리지 않고 걸린 척 하는 것이다. 쇼하는 것이다 등의 게시글이 다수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 이게 마이클 무어가 페이스북에 올린 글입니다. 자, 이 내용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 뭐 쇼하는 것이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민주당 지지자들의 가운데서도 트럼프가 이번 코로나 발병에 대한 쇼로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어떻게 코로나에 걸린 사람이 이렇게 멀쩡해 보이냐는 것이죠. 특히 그의 나이가 이미 칠십 대예요. 칠십 대인데 이렇게 건강할 수 없다고 지적한 것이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코로나에 걸린 것처럼 보이게 하기 위한 것은 대선 직전에 제기된 소득세 미납 의혹의 회피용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는데요. 이번 트럼프의 코로나 전염은 대선 직전 제기된 소득세 미납 의혹에 대한 회피를 위한 전략이었다라는 주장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칠일 뉴욕타임즈는 부동산 재벌이었던 트럼프가 이천십육 년과 이천십칠 년 연방정부에 납세된 소득세가 연간 칠백오십 달러에 불과하다고 보도한 바가 있습니다. 어, 팔십팔만 원 정도밖에 안 돼요. 이것은 보면 탈세 의혹이 아주 진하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트럼프 대통령도 자기가, 어, 이렇게 말을 했어요. 세금 내기 싫다라고까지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사실상 탈세 의혹이 제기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번에 이 일을 통해서 백신에 대한 의약품 홍보 효과도 아주 톡톡히 누렸는데요. 트럼프가 확진된 첫날부터 트럼프가 처방을 받고 있는 약물에 대해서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에게 투약, 아, 투약한 치료 약물을 만들고 있는 리제네론사의 주식 정보가 검색어에 등, 등장하기도 했죠. 이 약물은 현재 임상 삼 상 실험을 진행 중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내용, 코로나 백신을 허가해주는 에프디에이가 민주당의 세가 정말 강하다라는 것이죠. 민주당에서는 어떻게든, 어, 대통령 선거 전에, 지금 대통령 선거는 물론 하고 있어요. 선거 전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음, 우리는 허가해주지 않겠다. 허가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나 공화당 입장으로는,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 입장으로는 허가가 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면 반전시킬 수 있는 효과가 크죠. 이러한 이유로 어, 민주당의 세계가 큰 에프디에이가 허가를 늦게 내주고 있다라는 소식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번에 트럼프가 두 차례나 투약했던 미국 길리어드 사이언스의 렘데시비르도 마찬가지로 관심이 주목되고 있는 상태이죠. 미국 정부는 렘데시비르가 코로나 치료에 효과적이라면서도 어, 출하 물량을 전부 사들인 바가 있습니다. 어, 이번에 트럼프의 치료가 쇼였든 쇼가 아니었든 전 세계의 주목을 받기에 아주 충분했고, 또한 이것을 사용했던 약물에 대해서 어, 지금 관심이 아주 대대적으로 쏟아지고 들고 있죠. 또한 트럼프가 다시 백악관으로 돌아오지 못할 것이라고 의심하는 사람은 물론 많았어요. 그런데 의심하지 않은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번 일을 겪은 이후로 중국에 대한 경고가 어떻게 될 것인지 지금 저도 관심이 많고 다른 사람들도 더 심해질 것이다 라는 이런 말이 나오고 있는데 이후에 제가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태는 중국에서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중국의 반응이 궁금해지기 시작을 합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에 걸렸을 그 당시의 반응과 지금의 바뀌어진 중국의 반응들이 조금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요. 중국 관영 매체 그리고 네티즌들은 트럼프의 확진 소식에 조롱을 퍼부었죠. 후시진 환구시보 편집장은 이일날 자신의 트위터에, 특히 환구시보라는 이 회사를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데, 이 환구시보는 중국의, 중국 정부의, 특히 중국 정부의 내용을 정확하게 전달하는 관영 언론이에요. 그랬던 편집장이 이렇게 말을 한다라는 것은 중국 정부의 뜻을, 의중을 제대로 말한다라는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신의 트위터에 이렇게 말을 했는데, 트럼프 그리고 트럼프 영부인이 코로나에 가볍게 치부한 그의 도가, 도박의 대가를 치렀다고 지금 적혀져 있습니다. 또는 그가, 그가 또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 소식, 트럼프가 코로나 감염되었던 이 소식은 미국 내 팬데믹 상황의 심각성을 보여준다 라고 하면서 트럼프와 미국의 이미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그의 재선에도 부정적인 효과를 나타낼 것이라고 마무리하고 있어요. 중국의 네티즌들도 마찬가지예요. 트럼프의 코로나 관련 속보에 수시간 만에 삼만여 글의 댓글이 달렸는데, 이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축하할 일이 세계가 기뻐한다 등의 반응을 나타냈죠. 역시 코로나는 나라도 지위도 민족도 가리지 않는다 라는 댓글까지 달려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에 했을 때 영국 정부, 프랑스 정부, 독일 정부의 수장들은 이렇게 말을 했죠. 빨리 일어나길 바란다 라는 이런 말까지 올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시진핑 주석도 이렇게 공문을 올렸죠. 트럼프 대통령 부부가 하루빨리 건강을 회복하기 바란다 라고 하고 있죠. 왜냐하면 트럼프가 다시 돌아왔을 경우에 상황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해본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돌아왔어요. 이 돌아온 후에 미국의 행보가 어떻게 될까요? 물론 중국의 입장으로는 아직 공식적인 입장은 나오지 않았지만 어, 잘 돌아왔다라고 이렇게 말을 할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미국의 행보의 입장은 어떻게 될 것이냐라고 예상을 하면 트럼프는 중국에 대한 때리기가 더 심해질 가능성이 더욱더 높아져 갑니다. 이는 코로나를 중국 또는 중공 바이러스라고 공격해왔던 트럼프 대통령의 중국에 대한 비난이 더욱더 높아져 가야 될 것이라는 그 이유인데요. 미국 대, 어, 공화당 내 일부 인사들도 이미 중국 공산당이 대통령에게 생물학적 공격을 했다라고 하면서 화살을 중국에 돌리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첫 티비 토론에서 코로나를 중국 전염병이라고 불렀죠. 이 이후 감염이 발생되었기 때문에 중국이 더욱 긴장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중국에 대한 더욱더 강경한 노선, 그리고 중국 책임론에 더 몰두할 것이라는 전망이 아주 강해져 가고 있어요. 자, 지금 보시면 트럼프 대통령은 돌아왔습니다. 돌아왔고 어, 며칠 더 두고 봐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큰 문제 없고, 이렇게 되면 다시 돌아온 미국 대통령, 그리고 이것과 어, 백신 치료제의 효능성에 대해서 더욱 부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 백신을 허가를 할 가능성이 높아져 가고 있죠. 음, 백신 허가. 이것까지 걸려 있다면 훨씬 더 빠른 시간에 백신이 허가가 될 수 있다. 압박, 우원의 아까, 압박을 에프디에이에 할 수 있다 라고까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게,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 때리기를 더 심하게 될 것 같고, 또한 지금 희토류의 문제도 좀 걸려 있죠. 희토류에 대해서 지금 제가 또 준비를 하고 있는데, 희토류의 제재를 지금 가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제가 더 자세히 올려드릴 테니까 또 그때 기다려 주시고, 자, 돌아온 거 환영하고 중국 때리기는 더 열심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